안녕하세요, 뮤직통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여러분, 임영웅님 컨텐츠가 올라왔죠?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원래 제가 찍어놨었던 컨텐츠를 <laughs> 내버려두고 다시 찍었어요. 왜냐면 임영웅님이 올라온 그 영상이 우선이기 때문에 그 영상에 대한 리뷰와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샅샅이 장소며 이런 것들을 다 파헤쳐 드릴까 합니다. 원래 이렇게 남산 원조 돈가스 쇼츠가 올라왔어요. 쇼츠가 올라왔고 이 쇼츠에 대한 부분들이 여기가 진짜 원조 남산 돈가스예요. 이 중구 소파로 23 이렇게 찍어가지고 들어가시면 되는데 여기가 사장님이 원래 자리에서 밀려나고 긴 소송까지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는데 임영웅님이 그걸 그래도 좀 알고 이곳을 간 것이 아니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저희가 이런 컨텐츠를 만들었었는데 지금 방금 몇 시간 전에 올라왔었던 임영웅님의 어서와 한국은 오랜만이지 친한 외국살이 부부에게 나도 안 가본 서울 구경시켜주고 왔어 웅 해가지고 올라온 컨텐츠를 같이 여러분들이랑 보면서 장소나 이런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시작부터 어딘가로 떠나는 이번 컨텐츠 해가지고요. 이번 컨텐츠의 추구미 어서와 한국은 오랜만이지 여기 가이드 영웅. 영웅님이 공항으로 가고 있어요. 친한 지인의 부부를 픽업하러 가고 있죠. 그러다가 인천공항에 도착을 하고 나서요.
눈부셔. 세상 그리운 사람.
이게 무슨 노래인지 아시나요? 요런 것들도 제가 좀 리뷰를 해드리기 위해서 또 여러분들이 임영웅님의 하나하나 일거수일투족, 예를 들어서 사생 같은 그런 거 말고요. 그런 거 말고 이 유튜브 컨텐츠 안에서 혹은 임영웅님이 제공하는 그런 컨텐츠 안에서 최대한 임영웅님을 알고 싶고 닮아가고 싶고 그 길을 따라가고 싶어 하시는 게 영웅시대잖아요. 그래서 제가 닿는 데까지 좀 리뷰를 해드리고 분석을 좀 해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 준비한 겁니다. 지금 이 노래 기억하시죠?
세상에서 그리운 사람.
요게 무슨 노래냐면요. 순수희라는 분이 계세요. 순수희 해가지고 살기 위해라는 그런 노래인데요. 이 부분이에요. 한번 들어볼게요.
세상에서 그리운 사람.
이 부분 똑같지 않나요?
세상에서 그리운 사람.
이 곡이요. 사실 바이럴을 엄청 하는 그런 음악이에요. 이 노래들을 띄우기 위해서 이 쿠무 뮤직이라는 여기에서 쇼츠 위주로 막 바이럴을 엄청 시키다 보니까 임영웅님도 지난번에 쇼츠 엄청 이렇게 막 보고 막 그랬다라고 했잖아요. 카페 같은 데 가가지고 쇼츠 보고 막 같은 거 막 이렇게 해보고 이런 것들을 좀 즐겨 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쇼츠 본 사람들은 이 노래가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임영웅님도 그냥 입에서 흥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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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왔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laughs> 이렇게 마중 나간 이 부부가 누구냐?
깜짝이야.
영웅의 친한 형 영일, 그리고 친한 형의 부부 효정 해가지고요.
오시느라
요 분들은요, 띨춘 부부라는 이 컨텐츠를 운영을 하고 있고, 현재는 5,000명 정도 구독자가 있고, 여기 내용 보시면요, 재밌는 거 되게 많아요. 여기 뭉쳐야 산다 임영웅 해가지고 임영웅 온기 가득한 홈에서 뭉쳐야 산다 리뷰, 뭉쳐야 산다 리뷰들을 매운맛 리뷰, 리뷰를 엄청 합니다. 임영웅님이랑 친한 분들이다 보니까 이분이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좀 부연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임영웅 I'm Hero 앨범 나올 때 이 컨텐츠 이렇게 리로드 영상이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그 중에서 아일랜드를 갔을 때 임영웅님이랑 친한 군대 동기이자 친한 지인이라고 소개를 했었던, 직접 소개하는 내용 좀 볼게요.
영웅이의 군대 선임이기도 했고 이런저런 이유로 지인이 되기도 했던 박영일이라고 합니다.
박영일님입니다. 영웅의 지인 해가지고요. 자, 그리고 영웅님이 요 두 부부의 결혼식에서 축가를 불렀었던 것들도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그리고 임영웅이 어느새 식당에 도착을 했고 한 끼 뚝딱 하고 첫날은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우리 자책
그리고 다음날이 바로 남산타워를 가는 거예요. 남산 돈가스 먹으러요. 이렇게 원조 남산 돈가스 해가지고 남산 돈가스 보이시죠? 말 그대로 여기가 원조 남산 돈가스예요. 둘째 날 첫 번째 일정 남산에서 돈가스 먹기. 이게 이런 영상들이 계속해서 임영웅님 이렇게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 매우 긍정적인 신호라고 생각합니다. 무언가를 뭐 홍보하거나 큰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단지 팬분들을 위해서 영웅시대 분들에게 자신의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고 근황을 알리는 것이 목적이잖아요. 그렇다는 것은 진짜 이 패턴이라면 이 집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암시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이후에 있을 이런 행보가 매우 기대되는 쇼츠와 이번 영상인 것 같아요. 옛날 스프 원샷 때리고요.
네, 그때 토할 뻔했네.
원샷 때렸죠.
스프 원샷.
후추가 있는지도 몰랐고요.
후추가 있었어?
맛있는 돈가스 모습이에요. 자, 정확하게는 요 남산 돈가스라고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광고, 광고, 이렇게 광고, 요 광고가 3개예요. 101번지 남산 돈가스, <laughs> 원조 돈가스 비방할 마음은 없고요. 101번지 돈가스가 원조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요 남산 돈가스 요 나온 점입니다. 요거 여기 중구 소파로 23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그 위치인 거예요. 자, 보이시죠? 원조 남산 돈가스 여기 보이시죠? 원조 남산 돈가스 여기에요. 여기가 임영웅님이 갔었던 곳입니다. 소파로 23이에요. 소파로 남창동 203-15 이렇게 찍고 가시면 되세요.
사장님, 이모, 누나,
안 되니까 이모, 되니까 누나 이렇게. 임영웅님 점점 더 수더분해지는 것 같아요. 그죠?
맞네. 콜라 4개만 주세요.
미션을 완료한 뿌듯한 모습입니다.
관광 명소 같은 데 좀 돌아다녀 근처에.
서울 근처에 관광 이렇게 돌아다니고 내일 도자기 굽고 그 컨텐츠는 먼저 소개가 됐죠.
그리고 내일 도자기 굽고 하면은 같이 재밌게 놀 수 있겠다 해서
어서와 한국은 오랜만이지 가이드 영웅 해서 이렇게 계획된 컨텐츠입니다. 이제 남산에 올라갑니다. 1일 가이드 영웅표 1일 가이드고요. 야, 남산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자물쇠이죠. 자물쇠를 이렇게 임영웅님이 준비했습니다.
남산하면 자물쇠.
그리고 임영웅님이 쓴 것은 우리 우정 forever forever. 아주 옛날 느낌 나네요. 또 여러분들이 웅지순례를 간다라고 하면, 남산으로 웅지순례 간다라고 하면 요거까지 또 포함시켜야겠죠. 퍼니박스라고 눈에 띄는 자판기, 여기에다 뭘 뽑았냐 하면
파우치.
귀염뽀짝한 파우치, 위니더푸 푸 파우치예요.
아, 선물.
선물.
이거 1,000원에 파는 거.
이거 1,000원이 아니에요. 이거 푸기 때문에 1,000원짜리 아닙니다. 이거 생각보다 비싸요. 그 1,000원 정도는 아니에요. 제가 이것저것 납품해 보기 때문에 1,000원 정도는 아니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10,000원 주고 뽑았습니다.
퍼니박스는 10,000원이라는 거죠. 한 번에 10,000원이라는 거죠. 하지만 임영웅님이 사인을 하는 순간 1,000원짜리 같은 느낌이었지만 10,000원 그 이상의 가치가 아니라 정말 말도 못하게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임영웅님이 띨춘 부부에게 임영웅님의 사인과 함께 건행 이렇게 써서 선물을 했습니다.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
몇이야?
이렇게 무게를 함께 이렇게 재가지고 이렇게 에피소드를 만들어내는 그런 것 같아요. 임영웅님 75kg, 옆에 영일님이 80kg, 도합 155kg예요.
155.
155?
자, 오랜만에 보는 스티커 사진. 여기도 어딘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요 남산타워점의 얼짱 사진샵입니다. 요거 보시면 얼짱, 요 옆에 핫도그 보이시죠? 얼짱. 그런데 지금은 맘스터치로 바뀌어 있어요. 맘스터치, 그죠? 핫도그가 아니고 맘스터치로 바뀌어 있습니다. 진짜 거의 비슷한데, 느낌이 비슷한데 핫도그라고 써있는데 요 부분에 맘스터치가 들어온 거예요. 얼짱 포토 스튜디오. 여기에 이렇게 모자이크 되어져 있지만 얼짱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남아 있을까요?
위에다가 싹 이렇게 올려놓을까? 누군지 잘 모를 거야.
이렇게 놔두고 갔어요 지금.
이거 보고선 이제 우리 팬들이 나중에 와서 가져가.
아, 이거 이 영상 나오자마자 뛰어가면은 이거 가질 수 있나? 근데 이거 이미 다른 분들이 가져갔을 것 같아요. 그쵸? 이게 딱 보는데 되게 수려한 외모에 임영웅님이 있으면 누가 봐도 이건 임영웅님이라고 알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남산타워 둘째 날의 두 번째 일정을 마쳤습니다. 첫 번째는 이 남산 돈가스를 먹고 남산타워를 구경을 하고,
이동하시죠. 다음 장소는 한옥마을입니다.
다음 장소는 한옥마을입니다. 이래서 사실 남산타워 근처에 한옥마을이 이어서 저는 분명히 이렇게 남산골 한옥마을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면 여기 남산타워가 있고 남산골 한옥마을이 아주 가깝거든요. 그래서 전 당연히 여기일 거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반전입니다. 임영웅님이 처음에 이 부부에게, 띨춘 부부에게 서울의 이곳저곳을 좀 다녀오겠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남산골 한옥마을인가 하고 계속 찾아보고 해봤는데 아니더라고요. 자, 서울 어느 한옥마을 이렇게 되어져 있고
한옥마을에
한옥마을에 왔어요.
닮지 않았어요?
많이 들었어.
아니요? 아니, 맞아요.
우리 구경하려고.
맞지? <laughs> 누가 봐도 임영웅님이지. 연예인 포스가 나는데, 자, 여기서는 눈치를 못 챘다가, 자, 여기에 오른쪽 위에 여기에 확대를 해보면 하나고등학교라고 있습니다. 하나고등학교. 하나고등학교는 여기에요. 하나고등학교. 근데 옆에 은평 한옥마을이라고 있죠. 즉 여기는 은평 한옥마을입니다. 둘째 날 남산타워의 일정을 마치고 은평구로 넘어간 거예요. 은평 한옥마을로 가보시죠. 이렇게 은평 한옥마을이고요. 일상에 지친 당신을 위한 은평의 힐링 여행지 해가지고 은평 한옥마을이에요. 은평 한옥마을은 북한산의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현대식 한옥이 어우러진 은평구의 대표적인 명소이다 해가지고요. 여기에서 차도 마시고 데이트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요 위에서 본 모습이 아까 임영웅님의 요 컨텐츠에 나오는 모습과 닮아 있죠. 은평 한옥마을은 구파발역에서 가깝습니다. 구파발역이요. 물론 뭐 걸어갈 정도는 아니에요. 걸어갈 정도는 아니고 구파발역에서 버스가 있거나 그럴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임영웅님이 마셨던 찻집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릴게요.
여기 일단 들어가 보시죠.
일단 들어가 보시죠 해가지고 임영웅님이 들어간 곳은 여기에 뭐 이렇게 건물이 있고요. 여기에 건물이 있고 결정적인 힌트는 여기에요. 요 확대를 해보면 케이크라고 써있죠. 케이크라고 써있는 게 여기가 이게 포인트예요. 자, 은평 한옥마을에서 쭉 확대를 해보면 아까 CU를 얘기를 못 해가지고 말로 얘기를 못 해가지고 왜냐면 한글로만 얘기를 하는 그런 게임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CU를 발음 못 하는 거예요. 편의점 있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편의점 이름 뭐예요 했더니 그냥 묵묵부답으로 했죠. 자, 요 근처일 거란 말이에요. 여기를 한번 볼게요. 보드레 해가지고요. 거리뷰로 한번 볼게요. 이런 건물이 있고 쭉 돌려보니까 보드레 여기 보이시죠? 케이크라고 써 있습니다. 케이크 보드레입니다. 세 번째 장소 보드레입니다. 보드레는 한옥마을의 고즈넉한 카페예요. 메뉴를 보면 임영웅님이 마신 쌍화차가 이렇게 있죠. 9,000원. 리뷰를 보면 생각보다 꽤나 현대적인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예, 여기 요거 쌍화차네요. 요 쌍화차. 임영웅님이 먹었던 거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임영웅님의 컨텐츠가 올라와서 리뷰도 해드릴 겸 여러분들이 또 6월 16일이 다가오고 있어요. 이 임영웅님의 생일, 히어로 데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 임영웅님의 생일이 오면 여러분들 계속 뭐 홍대나 합정이나 뭐 이런 웅지순례를 많이 가기 마련인데 이번에는 남산 혹은 저쪽 한옥마을, 은평 한옥마을 쪽으로 웅지순례를 한번 가보는 게 어떨까 해서 준비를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즐거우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뮤직통이었습니다.